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오늘까지는 기온이 십오 도 내외로 일교차가 커서 해상활동하실 때에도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바다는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물결은 대체로 거의 일지 않고 바람은 동해안에서 초속 팔 미터 정도로 약간 불지만 그 외에는 가볍겠습니다. 씨씨티비로 바다 상황 보시죠. 충남 대산 앞바다는 수평선이 흐리고 전반적으로 시야가 뿌옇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경기도와 충청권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시야 확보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포항 앞바다도 한적해 보입니다. 물결은 거의 일지 않는 모습을 보이지만 바람이 초속 팔 미터로 약간 불고 있습니다. 목포 하늘에는 구름이 깔려 있습니다. 하늘이 다소 낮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물결은 굉장히 잔잔하고 산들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소조기 끝물을 보이고 있는 금요일 조석정보입니다. 오후 시간대 고조정보 보시면 안흥에서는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쯤 사백칠십이 센티미터, 인천에서는 약 한 시간 뒤인 오후 두 시 이십 분경 육백십구 센티미터로 해수면이 차오르겠습니다. 조류정보는 여수 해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후로 보면 오전 열 시 사십삼 분, 오후 다섯 시, 오후 열한 시 십 분경 최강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 영 점 사 노트부터 영 점 육 노트까지 조류의 흐름이 점차 빨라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